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오늘은 어, 내돈내산 리뷰인데요. 웨스턴 디지털의 엘레멘츠 십이 테라, 그 다음에 이지스토어 팔 테라 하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갑자기 웬 하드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진이나 뭐 영상 작업하다 보면은 이게 보관하는 게 사실 저장하는 것들이 굉장히 큰 고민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하는 제품은 웨스턴 디지털의 그냥 외장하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 어, 이지스토어, 뭐, 엘레멘츠, 마이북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적출용 외장하드, 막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적출용, 적출하는 방법 막 이런 게 써 있는데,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적출용 외장하드가 아니라 이거를 사진 보관용으로 그냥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어, 이걸 적출해서 컴퓨터에 넣게 되면은 컴퓨터에 그냥, 그냥 내부 하드로 쓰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겨요. 뭐냐면 첫 번째는 하드의 수명입니다. 하드는 컴퓨터가 켜졌을 때 계속해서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사용을 하지 않아도 그냥 컴퓨터를 켜놓는 것만으로도 하드의 수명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런 하드 같은 경우도 결국 다 수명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 전기가 그냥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필요할 때만 전기를 넣어서 쓰면 되고, 그러면 그때만 수명이 줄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적출해서 컴퓨터에 넣어서 쓰시는 것보다 그냥 이 자체로 사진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요소가 바로 보안이에요. 얘를 컴퓨터 데스크탑에 넣어버리게 되면은 컴퓨터의 하드를 내가 보호할 장치들이 없다라는 거죠. 뭐 랜섬이나 요즘에 이제 랜, 어, 랜섬이 한창 이슈가 됐다 요즘에 조금 보안 때문에 좀 그래도 걸리시는 분들이 많이 적은 것 같은데, 저희 와이프는 걸렸었거든요, 랜섬웨어에. 그런데 가장 안전한 방법은, 가장 안전한 보안은 어떠한 프로그램도 아니라 오프라인입니다. 얘를 분리해서 쓰면서 필요할 때만 연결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적출하지 말고 그냥 쓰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필요할 때만 연결하기 때문에 수명에서도 유리하고 보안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 먼저 예전부터 구입을 해갖고 웬디 엘레멘츠 십 테라를 이미 사용을 하고 있었고, 이번에 이렇게 십이 테라는 작년에, 그리고 팔 테라도 이제 최근에 구입을 한 건데, 이것들을 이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한 이제 이 구입한 이력이 여기 나와 있는 거고, 요것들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거 사용하게 되면은, 어, 관리하는 거 어떻게 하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이런 크리스탈 디스크 인포라는 거를 컴퓨터에 깔아두시면 유에스비에 연결되어 있어도 이것들이, 어, 그런 그 하드의 상태들을 이 프로그램이 보여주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연결해서 이렇게 가끔씩 체크하면서 하드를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돈내산 W, 아니, 웨스턴 디지털 엘레멘츠 십이 테라, 이지스토어 팔 테라의 언박싱을 간단하게 하면, 하면서 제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제 앞에는 이렇게 이지스토어 팔 테라가 있고 여기는 엘레멘츠 십이 테라가 있습니다. 어, 웨스턴 디지털에서는요, 이렇게 베스트바이라는 미국의 이제 아마존 같은 그런 전자제품 전문 몰이에요. 거기 전용으로 나온 게 이지스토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북이라는 게 있고요. 이렇게 엘레멘츠가 있는데, 이지스토어랑 마이북 같은 경우는 별도의 관리 프로그램이 존재, 제공이 되고, 엘레멘츠는 그냥 외장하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어차피 그런 프로그램 안 써도 돼요. 그냥 필요할 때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크리스탈 디스크 인포로 정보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요 두 개의 제품들 같이 한번 저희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을 했는데 아직 박스를 안 뜯었어요. 이제 하나는 제가 요즘에 소니 뭐 신제품들 막 나오면서 저장할 공간들이 너무 필요해가지고 이제 십이 테라는 제 용도로 산 거고, 제가 집에서 십 테라 쓰고 있는데 십이 테라 하나 더 산 거고, 요 이지스토어는 저희 와이프 주려고 구입을 한 겁니다. 여기 보이는 게 이지스토어 이고 이게 엘레멘츠. 동시에 개봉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에스비 케이블들이 있어요. 어, 그냥 동일해요. 유에스비 그냥 삼 점 영 케이블이 여기 있습니다. 똑같은 케이블이 여기 있고, 어댑터도 지금 보면은 똑같습니다. 네, 암페어 모델명 자체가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이 두 개의 어댑터가 있는데 어댑터도 동일해요. 이렇게 이게 이지스토어, 이게 엘레멘츠인데 똑같습니다. 뭐 씨디나 이런 거 없고요. 그냥 이렇게 아예 동일하게 액세서리들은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편한 거 쓰시면 되고, 아, 요거는 이제 직구, 둘 다 직구 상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이 우리나라 이제 백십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다 그냥 꼽아 쓰시면 되고, 어댑터 같은 경우는 십이 볼트고 일 점 오 암페어, 그 다음에 십팔 와트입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뭐 고장나면 어댑터만 사면 되니까. 어댑터 이렇게 생겼다. 두 개 동일하다. 이게 이지스토어, 이게 웬디 엘레멘츠입니다. 보면은 이지스토어가 좀 더 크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거를 뭐 다른 분들은 그냥 적출해서 쓰시는데 이걸 하드를 여기서 빼내거든요. 이거를 여기다가 다 뜯어가지고 하드를 빼서 쓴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하드를 살 때 비싸니까. 근데 저는 하드를 뜨는 적출용으로 이걸 쓰는 게 아니라 이거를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사진을 보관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거를 추천하냐면, 일단은 보시면 이렇게 별도의 어댑터를 사용하잖아요. 어댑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고장나도 이게 어댑터가 나가면 어댑터만 교체하면 되잖아요. 하드가 고장날 일도 있지만 어댑터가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일체형을 쓰게 되면은 이 어댑터가 만약에 여기 이 외장하드의 일체형이라고 하면은 외장하드 케이스 자체에 파워가 들어가 있어갖고 그게 고장나 버리면 어떻게 하드를 쓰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댑터는 고장나면 한국은 특히나 어댑터를 쉽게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댑터를 쓰는 별도의 외부 전원을 갖는 이런 하드, 이런 그를 쓰시라는 겁니다. 뭐 다스라고도 하죠. 이런 것들. 저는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많이 쓰고 있는데 그거는 다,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엘레멘츠는 뒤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이 이지스토어 같은 경우는 어디 있지? <laughs> 전원이 없나? 전원이 없나 봐요? 그냥 전기를 꼽으면 되나 봐요. 얘는 온오프가 없네 진짜. 저 지금 처음 들어보는 거여가지고, 네. 제가 이거는 엘레멘츠는 쓰고 있기 때문에 전기 전원 버튼이 있는 거 알았는데 얘는 전원 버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꼽으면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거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얘, 얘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 구멍 뚫려 있는 거? 이것들도 저 얘를 쓰면서 여름에 열이 나면 어떻게 하냐면 이거 이렇게 올려다 놓고 여기 위에다가 미니 선풍기 이렇게 올려놔요. 그래갖고 공기가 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열이 나면 안 되니까. 자, 요렇게 생긴 거. 이거 이렇게 별도로 뭐 뜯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뜯어서 쓰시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대로 쓰시라는 겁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옆에다, 컴퓨터 옆에다 이렇게 세워놓고 필요할 때만 연결해서 쓰시고 필요 없을 때는 꺼놓는 거. 저는 참고로 이 어댑터도 이렇게 꼽아 놓잖아요. 어떻게 쓰냐면 어댑터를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전기를 껐다 키는 게 아니라 얘도 끄지만 이 어댑터도 멀티탭에 보면은 멀티탭에 이렇게 전기 뭐 사구라면 사구마다 각자의 전원이 있는 거 있죠. 그러면 어댑터에도 전기가 들어가면 얘도 사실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쓸 때 그냥 그 멀티탭을 꺼놔요.
저는 여러 개의 외장하드 rack을 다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다스용 멀티탭, 각자의 멀티포트가 있는 전원 다 꺼놓고 필요할 때 그 멀티탭에서 이 멀티탭에다 다 라벨 붙여놓은 다음에 그 멀티탭에서 켜서 씁니다. 이렇게 별도로 쓰시면서 이 데이터를 분리시켜야 보안에 굉장히 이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는 거죠. 자, 요런 이지스토어랑 엘레멘츠 어떤 거 사야 되냐? 어, 정답이 없어요. 금액이 잘 나오는 거 사세요. 저도 맨날 직구나 이런 거 이렇게 최저가 딜 나오면 계속 기다렸다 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직구 타이밍은 언제가 좋냐? 특, 그 특가가 나왔을 때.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잽싸게 하나씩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